오늘은 복음편지 10번째 만남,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9번째가 실제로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그걸로 끝났는데 그게 결론이라면 이 10번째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들려있는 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치유받아야 됩니다. 그 병이 들면 은혜는 입는데 여러 군데 삶이 무너지고, 그리고 실제로 걸림돌이 되고, 그리고 지장을 입게 되죠. 그래서 치유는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병들었다 그러면 그걸로 끝날 줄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뭔가 이상이 없다가 갑자기 아프면 마음부터 무너지고 뭔가 잘못될 것 같고 그렇죠. 특히 암이라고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시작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복음의 능력을 기도로 체험할 수 있고 기도를 배울 수 있는 그런 훈련터예요. 치유는, 병은. 그리고 이 병이 정말로 낫는다면 전도문이 열릴 수 있는, 그리고 낫지 않더라도 그걸 통해서 전도문이 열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크로스비가 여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릴 때 이렇게 태어날 때 안 보이는 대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볼 수 있는 상태로 태어났거든요. 근데 그 당시 때 의사들 아프면 열이 나고 그러면 돌팔이 의사들이 약을 갖고 다니면서 처방을 해주고 약장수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 의사라고 부른 거죠. 애가 병이 나니까 열이 나니까 그 사람을 초청을 해서 이제 약을 바르고 이랬던 건데 그게 잘못됐네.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고열이 나면서, 열이 나면 시신경 다 파괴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뇌. 그래서 이제 앞을 못 보게 된 거죠. 그런 원치도 않은 그것 때문에 장애를 얻고 병을 얻었지만, 그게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능력 체험하고 기도를 배우고, 오히려 지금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크로스비 여사가. 그래서 전도문을 열 수 있는 큰 기회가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 17절에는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장모의 열병, 이거는 육신적인 병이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16절부터 17절까지예요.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뭐 때문에 병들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냐면 귀신 들려 병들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16절 끝에 보니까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그랬습니다. 그 앞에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왔는데 그 귀신 들린 것 때문에 병까지 와 있는 상태였던 겁니다.
실제로 그 알코올 중독 병원이나 정신병원 가보면 이렇게 딱 잡혀 있으면 자기 몸을 해도, 자기 몸을 상하게 해도 아무렇지 않듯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쓰레기집 우리 그 미디어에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다 쳐다보면 우울증은 뭔가 다 있어. 강박 저장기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정신 문제가 있고, 그게 쓰레기를 갖다 놓으면 건강에도 안 좋을 건데 그게 자기 마음이 아프니까 그렇게 해야지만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막 구더기 나오고 막 병 나오고 병원군 나오고 엄청난 거 많이 나오잖아요. 성경은 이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대로 알고 치유가 끝이 아니라는 것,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더 나타날 수 있다는 것 부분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말씀을 봅시다. 성경에는 치유를 약속했습니다. 마가복음 6장 56절, 마태복음 8장 17절, 오늘 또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했죠. 이사야 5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찔리고 고통당함으로 우리의 모든 질고를 담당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병든 거 아픈 거 그 자체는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병든 거 아픈 거 그 자체만 보고 이렇게 판단을 하자면 하나님의 뜻은 아닌 거예요. 성경에는 반드시 그걸 치유하겠다고 담당하시겠다고 그리스도께서 그것 때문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치유를 약속하고 있는데 병에 대해서 원인까지 밝혀놓고 있거든요. 병의 원인은 크게 뭐 과로, 실수, 전염으로 인한 병들 있잖아요. 이번에 우리 코로나 몇 년 전에 겪었던 것처럼 그런 병들도 있고, 그리고 사람이 나이 들다 보면 자연스럽게 노화 때문에 오는 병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떻게 생기냐면 노안이 아직 안 올 줄 알았던데 저 멀리 보다가 가까이 보잖아요. 글씨가 흐릿해. 그리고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판서를 그냥 안경 쓰고도 그냥 제대로 보고 그랬는데 이제는 스크린을 봐야 돼요. 그래 됐더라고요. 나는 그런 날이 얼마 이렇게 좀 많이 한 몇백 년 살아야지만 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게 아니더라고요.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이 병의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밝혀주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상죄, 우상숭배로 인한 죄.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4절까지 보면 3, 4대가 멸망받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죄 때문에 분명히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범죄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타락해서 있는 죄로 인한 병들이 있습니다.
근데 더 정확히 말하고 있는 거는, 더 자세히 밝혀주고 있는 거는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병입니다. 마가복음 5장 3절에서 15절까지 거라사 지방에 이렇게 사람이 딱 잡혀 있어가지고 쇠사슬에 묶어놨잖아요. 그런 병. 그리고 에베소서 4장 23절 27절에 마음의 병, 마태복음 12장 25절 28절에 환경의 병, 그리고 누가복음 14장 16절, 마가복음 9장 17절에 신경을 타고 들어오는 병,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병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속에 역사하는 그런 병이 있는 거예요. 인간이 실수했어도, 인간의 실수여도 그거를 사단이, 마귀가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됩니다. 죄하고 마귀, 그 다음에 어떤 불신앙 이런 거는 떼어놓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이 불신앙한 자리에 분명히 죄 짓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거를 가만히 영적인 존재가 놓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기회를 낚아챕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복음에는 이 부분이 강조가 돼야 됩니다. 그 죄라는 개념이 다 통칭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죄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고 영적인 존재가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 그 부분에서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 사단 얘기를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마귀 얘기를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데 말을 안 해주니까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 중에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그래서 인간의 죄 때문인가? 그냥 그렇게 무작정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는데 나 같은 성격은 그렇게 잘 안 받아지더라고요. 안 받아지더라고요. 어려서부터 그렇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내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왜 저게 일이 해결이 안 되지? 하나님 살아계시면 저럴 수가 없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디서 깨졌냐면, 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거구나. 그 부분 성경에 있다는 사실 알고 요한일서 3장 8절 그 내용 알고 나서 내가 그리스도가 그걸 해결하셨구나. 그래서 그 복음 앞에 확 무릎이 꿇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걸 몰랐구나. 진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가 맞구나. 그게 깨달아졌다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이 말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병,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을 보니까 그 다니엘 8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병을 갖다 줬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은혜가 족하다 그렇게 바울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바울이 그 뭐 특별히 뭐 꼬꾸라지는 병, 갑자기 쓰러지는 병 그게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간질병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강한 다메섹 도상에서 부름받을 때 큰 빛을 쬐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충격이 와가지고 그게 왔다 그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만은 여튼요, 그 남들한테 내어놓지 못할 만큼 그리고 부끄러워할 만큼 가시로 여겨질 만큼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 있었습니다. 어느 부분에 우리가 포커스를 두고 봐야 되냐면 죄로 인해서 오는 것, 그거는 당연한 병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영적인 배경이 있는 거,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 뜻이 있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조해 줘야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이거를 잘못된 치유법을 가지고 계속 치유해 보려고 그래요. 마귀가 가져다 줬으면 복음 집중하고 복음 들려줘서 이 복음 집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인간적인 방법만 더 이렇게 의술과 약만 의존하는 거. 마음, 환경, 삶, 오래된 병인데 그 부분은 전혀 건드리지 않고 겉에 부분만 치료하는 거. 그리고 조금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이 부분만 바라보는 거. 이러니 당연히 그 부분을 해결 못하는 종교적 방법, 미신, 잡신에 의존해서 자연스럽게 부적 쓰고 어디 굿하고 이런 걸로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더 잘못된 결과를 가지고 들어오고 그리고 잘못된 치유를 가져다 주고 맙니다. 그래서 오래된 거라는 거, 그래서 마음, 환경, 삶이 먼저 치유돼야 된다는 거, 영적인 부분이 먼저 치유돼야 된다는 거, 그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치유의 순서가 있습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있는 것처럼 영적인 치유부터예요. 그래서 먼저 영접해야 돼요. 그러니까 영접이 돼야 돼요. 내 문제가 이 육신의 아픔의 문제가 우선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나서 당연히 죄로 인해서 마귀한테 사로잡혀 살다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문제구나, 그게 깨달아져야 돼요. 그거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구나. 그들이 깨달아야지 영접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영접한다 그러니까 단순히 믿는다 이 말이 포함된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내게 어떤 일을 하셨고 내 문제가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내게 필요한 건가, 그 부분이 깨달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치료 시작되게 돼 있고 영접되면요. 이러면 그 영접된 그 상태로 성령 충만 받으면 됩니다. 의심과 염려를 귀신이 파고들고 양령의 세력들이 파고들기 때문에 영적인 치료가 먼저 돼야 돼요. 영적인 걸 먼저 사로잡고 뭔가 병이 찾아들고 시작하니까요. 그리고 죄를 끊어야 됩니다. 특히 환경 그리고 중독된 이런 부분들을 끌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줘야 되고, 그리고 환경도 바르게 해줘야 됩니다. 물리적인 치료는 그때부터 시작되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복음 제도로 집중해줘서 복음이 그 사람한테 딱 갖춰질 수 있도록 그리 돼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접이라는 게 한 사람을 놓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릴 때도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그냥 바로 영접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이 사람한테 오랜 기간 동안 복음이 집중해서 전달되다가 이 사람이 아 그렇구나 은혜 받는 때가 오더라고요. 그 티가 나요, 그렇게.
그리고 치료받은 이유도 더 중요합니다. 믿음의 행위도 유지해야 되고, 왜냐면은 성령의 역사, 사단의 역사 반드시 있으니까. 치료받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 호떡 뒤집듯이 확 뒤집어져 버리면 사단이 그걸 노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가죠. 그리고 감사의 마음, 생활을 반드시 회복하라 그러는데 그래야지 안 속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증거하는 삶이 필요하다. 당연히 증거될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올바른 치유의 순서와 그 이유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메시지로 하면 올 수밖에 없었던 과거, 그리고 병들어 있는 지금, 그리고 미래까지도 우리가 알고 치유해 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의사가 하는 치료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 의사가 할 수 없는 원인을 해결하고, 그리고 지금도 솔직히 이 영적인 부분이 치유되지 않으면 의술이나 약이 제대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내가 이 부분이 아픈데 이 부분에 맞는 의사와 이 부분을 고칠 수 있는 의사를 만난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맞는 약을 만난다는 거, 기적에 가까운 일이에요. 어찌 보면 우리나라의 의술이 많이 발달돼서 그럴지도 모르지만 그 만나는 게 기적에 가깝다니까. 그것도 하나님 인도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이렇게 사람을 살릴 수 있고 그거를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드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복음편지 10과에는 에이즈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지금 에이즈에 약 나와서 이렇게 약만 잘 치유받으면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유지가 돼서 살아가거든요. 근데 에이즈만 볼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왔는가 알아야 되고, 과연 이런 것들이 불치병들이 계속 나타날 건데 그게 과연 불치병이냐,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걸 해결하실 수 없느냐. 암 같은 거 거의 정복이 돼가고 있다고 그럽니다만은 실제로 암 때문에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게 과연 불치병으로 보고 끝으로 볼 거냐? 아니다. 기도의 능력, 그리고 실제로 그 잡초 중에도 아직 효능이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많대요. 이름이 없어서 잡초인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내면 굉장한 치유의 능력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해결하실 수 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우리의 심령과 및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힘이 전달되고 나타날 수 있다. 이 부분 우리가 붙잡고 인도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와 있는 병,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될 수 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영적인 치료가 더 우선돼야 된다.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말씀을 맺자면 치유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전도의 문을 열 수 있는 도구예요. 앞으로 치유 모르면 기독교는 존재 이유가 사라집니다. 똑같은데요. 예전에는 귀신 들리면 교회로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치유를 받고 그랬습니다. 예전에 사람들 그 기독교 없었을 때 귀신 들리면 누구한테 찾아가냐면 무당한테 찾아갔습니다. 해결해달라고. 그리고 굿하고 그랬죠. 그런데 그게 우리 기독교 막 복음화가 막 되면서 우리나라에 예수신이 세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교회로 데리고 갔습니다. 지금은 어디로 데리고 갑니까? 상담실로 데리고 가거나 아니면 병원으로 데리고 갑니다. 가보면 해결이 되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치유는 전도의 도구가 됩니다. 성경적인 치유는 어떻게 하는 거냐? 하나님의 자녀부터 돼야 돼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호적부터 바꿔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복음 제대로 전해주고 집중을 잘 해줘도 이 바뀌지 않으면, 운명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영적인 문제 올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정리를 해주고, 특히 상처 많거든요. 그 부분 정리해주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게 해주고 기도를 실질적으로 가르쳐 줘야 됩니다. 불신자들도 치유시킵니다. 근데 그게 누구의 사역이겠습니까? 누구의 역사겠습니까? 귀신의 역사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들을 보면 대단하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불치병이라고 생각되는 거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다. 그래서 이거를 본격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는가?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영적인 부분이 잡혀 있어서 망가져 있어서 문제가 왔기 때문에 그 부분 치유하면 반드시 치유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그 사실을 영적인 부분을 치유해 줄 수 있고 이 성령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도 옆에서 같이 해줄 수 있고 그거를 가르쳐 줄 수 있으면 이 사람 살릴 수 있습니다. 성령은 정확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알지 못하고 들려있는 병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성령의 능력 속에 치유받는 축복 누리시고, 그리고 주변에 반드시 이 문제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 복음의 능력을 전달되는 축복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병을 마지막으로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 사람 살릴 수 있는 문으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인 줄 믿습니다. 이 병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이 약속들을 붙잡고 성령 충만받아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역사 인도하심이 치유의 능력을 붙잡고 사람 살리러 가는 전도의 문을 열어가는 우리 모든 다함께 성도들 위해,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위해, 그리고 베트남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